에?
어? 뭐야? 형님 이거 왜 사셨어요?
야 잠깐만, 이 형님 누가 말려야 될 것 같은데. 야, 이 형님 또 띠로 안 사고 지금 갑자기 검은 토끼 상자로 갔어.
그러니까.
이거 역으로 금카를 노리실라 그러나?
어, 나 그런 거 같긴 해 진짜.
근데 나 문득 궁금하다. 만약에 나 이 형님께 잘 뜨면 나도 저거 사볼까 해.
이분은 천 단위가 아니라 억.
내가 앞으로 검토 사잖아?
예.
그냥 나 빨개 벗겨서 밖에 쫓겨나.
아 진짜 물 뿌려서?
나 앞으로 진짜 내가 검토 사잖아. 나 빨개 벗긴 다음에 물 뿌려서 그냥 밖에 쫓아내.
물 뿌려서. 아 진짜 내보낸다.
씨발, 나 진짜 다시는 저거 안 산다 진짜. 에라이.
잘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아, 큐밤이 형님이셔? 아 맞네, 큐 회장님이시네.
예.
큐밤이 형. 형님 잠깐만요. 형님 혼란 사셨어요?
어, 맨시티. 와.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민규가 <laughs> 못 나오고 민규 그냥 선수로만 나와야 될 수도 있겠는데? 와, 근데 이 형님 내가 알기로 이거 봐봐. 이 형님은 맨시티 지금 진심이신 게 이거 다 알박혀 놓으셨어.
맞지. 와, 지렸다.
약간 시간 문제긴 해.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다 사지면은 대박이긴 해, 이 형님도. 근데 무엇보다 나는 이 검은 토끼 좀 봐볼까?
검토. 궁금하긴 하다.
떴어!
어, 일단 한 번 떴고요.
떴어!
아홉 개짜리.
어, 아홉 개짜리 하나 떴어!
그쵸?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그거는 예? 리제 풀렸다고 벌써? 아홉 개 또 떴다! 아니야, 지금 풀린 게 아니야. 기다려. 아홉 개 또 떴다!
와, 아홉 개 개 또.
뭐야?
어?
여러분들, 야 백이십구 개 떴는데? 이거 뭐야?
잘 떴다. 오.
이거 뭐야?
일단 저기서 일단 금카를 좀 많이 떠야죠.
잠깐만, 이거 여러분들 여기 백, 백 몇 개가 떠버렸어 이거.
나쁘지 않게 떴다.
그치? 얘네 얘 얘 얘 두 개 묶어버리자.
어.
얘네 두 개 묶어버려. 얘네 두 개 묶어버려. 음, 이거 두 개 묶어서 어차피 비피만 보자. 가봐. 천억 넘죠 이거는 당연히. 구백오십오억. 오케이, 좋아요.
천억 당연히 넘죠 했는데 천억이 안 넘네요.
자, 이거는 천억 넘죠.
아, 이건 무조건이지.
아, 무조건 넘죠 이거는.
에이, 이거 안 넘으면 진짜 형 선 넘는 거야. 이거 천억 못 넘으면 큰일 나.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미슈님.
진짜. 진짜. 내가 말했다, 진짜. 어어? 어? 나갔다, 나갔다 와. 올 한번 안 가나? 백오십억.
자, 넘었어, 넘었어. 이제 오십억 나왔어. 넘었어. 천억은 넘어요.
삼백억 하나 뜨나? 딱 천억이네.
죄송, 죄송. 제가 다 생각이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묶은 팩은 어떨까?
열아홉 개를 한 번에. 오, 좋아.
이렇게 묶으면 다르다.
나쁘잖아. 아, 비더블유씨.
비더블유씨 중에서 혹시나
비더블유씨, 브라질.
브라질의 호베르토 카를로스 혹시 유카?
은카! 은카? 사카. 오, 근데 나쁘진 않다. 고가 사카. 나 배드.
<clears throat> 나 디엠비 분명히 더 잘 뛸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아쉽지? 자, 이렇게 할게요.
사십오랑, 오, 그거?
얘랑 얘랑 가볼게.
오! 메인 합쳐다.
은카가 서로 묶여있을 때
오, 한 사월쯤 할 것 같은데?
엥 뭐야, 검토를 이제 구매하시면 돼. 이분은 다른 길로 갔어. 다른 사람이 가지 않은 그 길.
일단 이거 은카 확정이고요. 비더블유씨. 프랑스.
바란! 바란! 바란!
제발!
바란!
제발!
노랑물랑. 일단 백육십칠 억.
아.
그 아래 지단.
와, 진짜 상이라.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재료값이 싸져가지고, 재료값이 박살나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우리가 생각한 가격이 아닐 수 있겠다.
굴리트까지. 그러니까, 아.
블랑이 나와도.
아.
원래 왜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잘 보세요. 원래 블랑 가격이 백구십억까지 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재료값이 떨어지면서 백칠십억. 어? 얼마 차이 안 나네. <laughs> 비슷하네요. 죄송합니다. 억가해서 죄송합니다. 가볼게요. 제가 살짝 억가를 했던 게 예예예예예 예, 예.
뒤봐.
이건 어차피 사십오 인팩이야. 원래 그랬어. 이건 원래 그랬어.
첫 장.
자, 형님.
네.
형님, 우리 진짜 한 육천억짜리 한번 가보자.
카타르다! 미국, 아.
자, 일단은 미국이면은 아마 그렇게 엄청나게 비싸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냥 한 사백오십억 페피.
해피.
예.
사백오십억이요?
재료값이에요, 재료값.
한 장 더.
자, 짜보자, 짜보자. 여러분들 한번 육수 짜보자!
아.
자.
나바스.
자, 일단은 나봤으면 오버롤 백십일로서, 아, 브라보잖아, 임마.
아, 브라보겠다, 브라보. 헷갈렸어.
자, 자, 일단 페피 하나 떴으니까 일단 여러분들 두 번째로 한번 여러분들 여기서 모그에서 아마
모그, 드로바, 트맨!
모그 드록바는 그래도 아직 가격이 아직 <laughs> 안 하네요.
어.
엠씨 드록바면 여러분들 좋았을 텐데요. 여기서 혹시 here we go 혹시
뿌꾸님 요즘 백만 원이면 얼마나 먹나요?
요새요 한, 한 이천억이면 잘 뜨는 거라고 생각해요.
즐라탄? 라르손 말고 즐라탄?
자, 라르손이에요, 믹슈님.
아, 까비.
자, 라르손 육십삼억입니다.
까비, 까비, 까비. 오, 올까기 하려고 지금?
아닙니다. 사이즈 쪽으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혹시나 여기서 혹시나
이비에스다. 스페인.
뭐야 진짜 부여 아니면 라모스 진짜 한번 제발!
푸열! 푸열, 이거! 푸열! 이에로. 아이, 까비.
아씨, 라모스나 부열이었으면 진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 그랬어, 상이라.
중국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 그랬어. 혹시나.
모그? 세드베드. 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중요한 건
중꺾마! 한 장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 예, 꺾이지 않는 마음인데 혹시나.
이비에스 다시 한 번.
알았어, 다시 한번. 혹시 풀백에 이비에스면 아마 저거 잠깐만.
풀백?
어 잠깐만요.
건터.
와, 나 미치겠네. 아직 안 끝났어. 우리 할 수 있어. 우리가 전체적으로 그냥 열심히 하는 걸 보여줘야 돼.
자, 안돼. 대한민국! 와! 손흥민! 와!
아, 임대팩이야 동생아. 완전 씹새끼시다. 자, 후름 따라 맞따라 가보자. 이대로 한 이천억짜리 가자.
자, 눌러보는데,
컨트롤 C, 컨트롤 V. 약간 요걸 한번 여러분들.
아, 시즌만 아니면 좋겠어요. 티씨야 또.
어, 인자기만 아니면 될 텐데. 제발 인자기만 아니면 돼.
맞아.
꼭 슬픈 예감은 이렇게 맞더라요.
형님, 이게 토티팩이 나왔을 때 그냥 토티팩으로 가야 되나? 마일리지도 있으실 텐데 우리 형님이 마일리지가 두 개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쓰셔도 돼요. 오케이, 밤형 감사합니다. 밤형 한번 해볼게요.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가자.
밤형.
자, toty 첫 장인데 대한민국 떠야 돼. 대한민국.
자, 일단 toty 한 장만 먼저 해볼게요.
대한민국. 아, 덕배.
덕배.
아, 쿠르투아, 씨.
야, 이게 참 벨기에가 나와도 벨기에가 나와도 이게 덕배가 아닐 수가 있으니까 이게 참.
야, 이거 낚시가 있어. 그러니까.
오케이, 팔려 팔려 팔려.
아.
너랑 나랑은 묶어서 갈게.
오, 싹 다 묶어서, 오케이.
너랑 나랑은 묶어서 가자.
간다!
너랑 나랑은 삼 단 고음으로다가 우리 한번 묶어서 가보자.
누군데? 태극기.
대한민국.
아, 음바페.
아, 음바페. 아, 음바페에서 얼마야? 한 육백억 정도에서 더 들어갔어? 칠백억.
칠백억. 그래도 그냥 무난무난한 평타스 떴네.
아이씨. 음바페 어때? 음바페 어때? 음바페. 어. 아, 근데 진짜 다행이다. 여기서 또 진짜 하키미급 두 개 뜨는 거보다 여러분들 음바페를 이렇게 칠백억짜리 하나 떠주면 불안하면 다행이지. 우리 큐밤 형님 항상 감사합니다.
스케줄 고맙습니다.
항상 형님, 그리고 맨시티 정말 멋있게 완성되실 것 같아요. 이야, 어?
오. 어? 이분 푸챔스 나오시겠다.
아니지. 이 형님은 그냥 소소하게 즐기시는 분이야, 게임. 맞죠, 형님? 형님 소소하게 즐기시죠?
그냥 취미로 하고 있어요 히히.
색깔 뭐야?
그래, 취미로 하시는 분이야, 취미로. 당연히. 살짝 해가지고 그냥 재밌게 친구들이랑 원투펀치를 즐기시는 거지.
원두 번째.
믹슈야 뿌꾸형 팀 짜는 거 발톱만이라도 따라가봐라.
못 들어가죠?
자, 먼저 삼백사십오억이 등장하면서 구십오억짜리가 중간에 떴음을 알려드립니다.
오, 나쁘지 않다.
어, 여기서 말이야, 너랑 있잖아, 너. 이렇게 두 명.
잡아준다.
오케이. 자, 요 두 명은 한번 여러분들 저희가 묶어가지고, 어, 묶음 판매 개념으로다가 한번 살짝 한번.
그치. 불꺼 슛!
자, 확실히 이 팩에서는 우리가 대박 사건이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런 팩이 만약 여기서 안 뜨면 여러분들 물음표 치는 거 인정할게. 근데 아까 그 팩은 진짜 알잖아. 토날리 은카인가? 어, 토날리 은카 백억 정도가 일단 금액이 형성돼 있고요. 밑에 페리시, 아직 가격 형성 안 된 페리시가 등장했기 때문에 요거는 주인분 옆으로 빼놓겠습니다. 파시면 안 되니까 빼놓게.
오케이.
자자, 그 다음에 말입니다요.
네네네.
얘랑 얘랑 요렇게 묶어볼게요.
네. 아, 이게 리키 두 개만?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페리시 싸가지 없는 새끼 왜 그러세요, 청파리님?
그건 인정.
청파리님 왜 그러시지?
그건 인정해야죠.
자자, 봅시다. 카타르 월드컵에 금카가 나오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나카. 다나카!
다나카상이 여기에 나와주면서 여러분들 어?
<laughs> 지명한, 지명한 거야, 뭐야?
어? 잠시만, 이분 그분 아니야?
다나카.
이분이잖아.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다나카상.
아이씨.
밑에 반니와 필포든까지 일단 등장했습니다.
어.
여덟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덟 장. 여덟 장을 한번 눌러볼게요.
쭉쭉 가서. 자, 불꽃.
잠깐, 프랑스의 골키퍼면 아마 매냥일 것 같은데, 매냥?
프랑스 요리스. 어, 매냥.
네, 맞죠, 미신님? 요리스 아니죠?
<laughs>
<laughs> 밑에 펠레그리니, 트라프, 포파나, 나머진 사카 정도.
그쵸. 에?
가볼게요.
자, 일단 금카 카타르다.
자, 카타르 월드컵의 금카는 여러분 잠깐만요.
왔다! 호주?
호주의 중미면 잠깐만, 우리가 일본 중미까지 일단 봤는데.
형님 마일리지도 부탁드립니다.
잭슨! 자, 타임.
왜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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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잭 형이, 잭 형이 나오긴 했는데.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잠깐, 왜 그러세요? 어, 뭐야, 뭐야?
아, 타임, 타임, 타임. 어어어, 어.
어, 뭐야? 이렇게 해서 안, 안 아파?
아!
야발! 잠깐만, 여기서 우리가 혹시 모르는 더 좋은 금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즌이 하신가요, 설마?
핫포디?
핫포디!
핫포디면 이거
오, 캐러워 형님.
마일리지 나왔죠, 주인분. 마일리지 잠시만요.
일단 한 장 봅시다.
주인분이랑 나랑 앞으로 안 볼 거면 들어도 되는데 그게 아니면 대리고. 아, 어, 뭐야?
아, 어? 뭐, 심지어 쿠, 덕배도 아니었어.
덕배도 덕배도 아니었어 심지어?
쿠르투아야, 뭐야. 귀속은 아니긴 하다.
귀속은 아니야. 이백억이면 여러분들 지금 웬만한 모드리치나 어, 벨링엄 이런 거보다 압니다. 가겠습니다. 혹시 모릅니다, 여러분들.
자, 한 장 까보는데,
자, 여기에서 혹시나 우리가 지금 보여줄 수 있는 제발 제각!
불꺼 슛! 아유, 반데이크. 주인은 반데이크 은카 쓰고 계세요. 일카가 필요한 게 아니고, 은카를 쓰고 계세요.
아, 이거 은카 들고 계시네.
아, 은카 들고 계셔.
그 다음 주임은 이거 지금 보시면 벤제마랑 그 다음에 음바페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칸셀로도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어, 뭐야, 뭐야. 아, 뭐, 아니, 뭐야, 뭐야. 야, 형, 형이 띄운 거 아니잖아. 형은 저기 뛰었어.
네, 맞아요.
다나카 뛰었잖아.
제가 다나카 띄운 거예요. 저건 제가 띄운 게 아닙니다. 스미마생. 하, 일단 다나카 주인분 사백이십억에 꼭 상한가에 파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죠?
주인분 조금 더 잘 띄우지 못해 미안합니다.
아유, 일본 사람인 줄 알았어, 진짜. 오경이 일본 말투야.
근데 잠깐만 형님, 이거 죄송한데 형님 이거 혹시 제가 어제 벤제마 이거 띄워드린 거 아니에요? 나 어제 칸셀로 은카라? 아닌가? 형님 맞죠? 어제 제가 이거 띄운 거 아닌가요 형님? 아니 본인이 띄우신 거야 혹시? 이게 왜냐면 나 진짜 여러분 나 확인을 해봐야겠어. 내가 이거 내가 어제 칸셀로 내가 띄워놔가지고.
어제 제가 뽑았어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미안해요. 아 나 아니구나. 아. <laughs>